정부는 뭐냐면 비규제 지역에 투자하는 얘기예요. 그러면 단순하게 얘기해서, 자, 그럼 비규제 지역이 이제 LTV 70 여전히 돼요. 거래가 되잖아요. 그럼 규제 지역도 집값 그렇게 안 떨어져요. 더 안 떨어져요. 그 증거가 진실부동산의 이원영입니다. 이번 시간은 10월 15일 날 나오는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후속타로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. 서울 전역하고 경기 일부 지역을 이제 규제를 했죠. 사실은 제가 항상 누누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, 제가 일관성 있게 집값을 잡으려면은 가장 기본적인 게 분양가 상한제. 공공택지에서는 토지에 대해서 분양가 상한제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 중단. 이게 핵심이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만약에 정부가 이 정책 두 가지를 안 쓰고 다른 뭐 금융규제라든가 다른 정책을 써서 규제 정책을 써서 효과를 보려면 전체 다 해야 돼요. 자, 과거를 돌이켜보면 노무현 정부 때 집값이 많이 올랐거든요. 근데 노무현 대통령은 집권 초기하고 후반기에는 집값을 잡는 정책을 썼어요. 그런데 애석하게 중반에는 집값 상승 정책 썼어요. 그래서 결과대로 나온 거고요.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 2005년 이렇게 집값이 오르니까 2006년도에 분양가 상한제 정책을 쓰기 시작했어요. 토지조사 원가 연동제를 했는데 애석하게 중소형에 대해서만 했어요. 중대형은 안 하고. 중대형은 채권 입찰제로 해가지고 플러스 시켜가지고 결론적으로는 분양가를 높게 만들었어요. 그리고 또 하나, 노무현 정부 말기 때 그 당시에 DTI 규제를 했었거든요. 처음 도입했는데 DTI 규제를 강남 3구만 했어요. 그래서 노무현 정부 때 집값이 올랐던 거예요. 그런데 2007년 3월 달에 DTI 규제를 강남 3구 플러스 수도권 전체를 다 했어요. 그러니까 집값이 잡히기 시작했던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어제 나온 정책을 보면 서울 전역은 다 하고, 경기도도 사실은 경기 인천 지역에 비례하면은 경기도 지역 일부만 한 거예요. 경기 뭐 남부 극히 일부만 한 건데, 뭐 용인 지역도 수지는 뭐 규제를 했지만 용인 기흥은 빠져나갔고, 뭐 안양도 동안만 했고, 뭐 안양 만안지구도 안 했고, 뭐 군포, 안산, 뭐 화성, 동탄, 특히 뭐 구리도 안 했고요. 남양도 다산도 안 했고, 고양시 뭐 여기 있잖아요. 삼송지구, 덕양구, 일산, 파주 운정, 김포, 뭐 부천도 안 했고, 그러니까 하려면 다 해야 돼요. 했어야 돼요. 그러면 정부는 뭐냐면 비규제 지역에 투자하는 얘기예요. 그러면 단순하게 얘기해서, 자, 그럼 비규제 지역이 이제 LTV 70 여전히 돼요. 거래가 되잖아요. 그럼 규제 지역도 집값 그렇게 안 떨어져요. 더 안 떨어져요. 그 증거가 2020년도가 그랬어요. 2020년도에 서울 지역만 규제했거든요. 그리고 경기 일부 지역 규제하고. 근데 2020년도 가격 동향을 보세요. 서울 지역은 그때 약간 약보합이었는데 경기도 지역, 인천 지역 폭등했어요. 그때 규제 안 해서. 그러니까 경기 지역하고 그때 인천 지역하고 비규 지역이 오르니까 21년도에 서울 지역도 덩달아 다 올랐어요. 그래서 뭔가 하려면은 우리가 살인범이 있잖아요. 살인범이 한 달에 10명 죽이는 것을 뭐 두세 명만 줄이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. 아예 씨를 말려야지. 제대로 하려면. 사실 이 토지거래 토호제 같은 경우를 서울 전체라는 게 규제 강도가 좀 센 편이었어요. 그런데 서울하고 수도권은 연계돼 있어요. 자, 2006년도 집값 상승 폭등의 2006년도 가을 집값 폭등 원인은 파주 한라디 그때 고분양가였어요. 강남이 아니었어요. 그 발달은. 파주 운정신도시 한라비발디 그 당시가 1300에 분양에 완판 분양됐거든요. 거기서 시발점이 된 거고, 그 2020년도 집값 폭등 그거 역시 경기도 인천이었어요. 서울이 주범이 아니었고요. 그 당시 서울 2020년도 서울 지역 다 규제 있었고, 2006년도 그때 강남 3구가 DTI 규제 있었고요. 그러면 이건 뭐예요? 이 비규제 지역에서 여기서 이제 틈새가 나오는 거예요. 여기 지역에서 이제 집값이 이제 오르게 되면은 서울 지역은 이제 규제 지역은 이제 내실이 탄탄해지는 거고, 그 결과는 2006년 가을하고 2020년도가 지금 판박이에요. 그리고 또 하나 우려되는 건 뭐냐면 지금은 옛날하고 달라요. 지금은 우리나라는 2007년부터 금융규제가 들어갔어요. 그리고 분양시장에서는 2017년부터 이제 규제가 들어갔고요. 결과 보자면 내실이 튼튼해졌다는 얘기예요. 수요 억제 갖고는요 안 돼요. 일시적인 건 있겠지만 집값은요 집을 파는 사람들 생각이 더 중요해요. 현재 집 시세보다 분양가를 낮춰줘야 집값이 빠지는 거예요. 그거 외에는 답이 없어요. 정말 규제로서 집값을 잡으려면은 이거 빨리 추가 서류 책 나와서 경기도 인천 지역 전역 다 해야 돼요. 똑같이 해야 돼요. 하루에도 좀 침체할 수는 있어요. 이렇게 숨통을 열게 되면 마치 이거예요. 서울대학교를 규제한다 해갖고 경희대도 살려두면 결과론적으로 경희대 입학 점수가 올라가면 서울대도 올라가게 돼 있어요. 자, 오늘 이상 마치겠습니다.